자, 이제 36번 순서 고르기 문제 해설 한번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순서 고르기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느냐. 얘 같은 경우는 일단은 내용이 상대적으로 좀 덜 중요한 편이다. 안 중요하다고는 안 했어. 덜 중요하다고. 그럼 우리가 내용에 앞서서 뭘 먼저 이해하셔야 되냐면 일단은 객관적인 근거. 됐죠? 그래서 근거라고 하면 지시어, 연결사, 대명사, 관사라는 친구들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색이란 개념을 좀 활용할 건데 사실은 뭐 간단한 해설 강의이기 때문에 길게 설명드리긴 힘들지만, 자, 색이란 개념은 뭐냐면 내용상의 유사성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유사한 내용끼리 붙여주면 붙여줄수록 좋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얘가 1순위, 얘가 2순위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시어, 연결사, 대명사, 관사라는 녀석을 이용해서 먼저 무조건 순서를 배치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왕이면 얘가 없거나 아니면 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그러면 비슷한 내용끼리 붙여주자. 이런 작전을 가지고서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문제 푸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자, 일단 박스 문장 뭐 열심히 읽어줘야 돼. 자, 그래서 당신이 어떤 막 사람들이 붐비고 이런 바쁜 거리를 막 이제 운전해서 가다 보면 너는 발견하게 될 거야. 많은 되게 경쟁적인 어떤 업체나 기업들을 보게 될 거야. 그리고 one another를 하게 되면 서로 서로의 뜻이죠. 그래서 이제 가게 옆에 가게 있고 가게 옆에 가게 있고 막 서로 그냥 경쟁하고 아주 난리도 난리가 아니요. 막 그런 걸 보게 될 거야. 이 정도의 내용이고요. 야, 여기서 심지어 또 친절하게 예시를 들어줬어. 그래서 대부분의 장소에서 소비자들이 이제 빠르게 이제 빠른 식사 있잖아. 그러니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이런 식사들을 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없나 하고 찾다 보면 그러면 소비자들은 아마 뭐 할 거란가 선택권이 되게 넓을 거라는 거야. 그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뭐만 하고자 하면 그냥 주변에 널리고 그냥 그런 게 많다는 거지. 햄버거 먹고 싶으면 햄버거 많고, 뭐 그다음에 컵라면 먹고 싶으면 뭐 컵라면 많고, 맞지? 이런 식이라는 거죠. 됐죠? 자, 그리고 여기 대놓고 나오네. 패스트푸드 레스토랑들이 항상 눈에 띈다. 뭐 이 정도의 내용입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줄여. 예시는 예시에 불과한 거니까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뭐야? 경쟁하는 업체들이 뭐 한다는 거야? 많아용 이런 말이야. 됐어? 그렇구나. 그럼 이제 현대사회는 어떤 사회인 거야? 경쟁이 심해염. 이 정도까지 말해준 거야. 됐죠? 오케이. 자, 그럼 이제 A로 가거나 B로 가거나 C로 가봐야 될 텐데, 자, 항상 뭐 해줄 거냐면 A의 일단 첫 줄을 읽어. 그리고 첫 줄을 읽으면서 뭘 찾아다녀야 돼? 지시어, 연결사, 대명사, 관사라는 녀석을 찾아다녔어야 돼. 그리고 제가 미리 해왔지만 이런 also. also가 이제 대표적인 연결어거든요. 됐죠? 그래서 또한이니까 이 또한을 잘 활용하셔야 돼요. 자, 한번 읽어볼게. 자, 다시 박스 안의 내용이 뭐예요? 아, 요즘 경쟁이 되게 심해요. 이 정도의 내용이었고요. 맞아요. 비용이 상승하죠. 에? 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죠. 아, 몰라. 이건 약간 엥 하긴 하는데 일단 그럴 수 있어. 그러나 자, 소비자들은 또한 얻어요, 정보를. 뭐 하는 걸 도와준 거야? 어떤 구매 결정을 내리는 걸 도와주는 그런 정보를 또한 얻을 수 있어. 이 정도의 내용이야. 됐어? 다시. 소비자들이 또한 뭐 하게 된다고? 정보를 얻어줘요. 그래서 구매 결정을 잘 내릴 수 있어요 라는 거니까 그럼 소비자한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약간 좋다란 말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also가 나왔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또한 얻을 수 있어요. 또한 이런 장점을 누릴 수 있어요 라는 거니까 사실은 이 A 앞문단에 어떤 내용이 나왔어야 되게? 아, 무언가 뭔진 모르겠지만 소비자들이 이득을 보게 되는 거. 그런 상황이 먼저 하나가 제시가 돼야 그래서 아, 비용이야 오를 수 있지만 소비자들이 또한 이런 걸 얻을 수 있잖아요. 이런 말을 해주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이 also를 별표를 해가지고 아, 이 A 문단 앞에는 뭐다? 소비자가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 1번이 먼저 제시돼야 된다라는 걸 눈치를 채셔야 되겠고요. 그 박스의 내용이 소비자가 이득을 본다는 내용인가? 뭐 그런 내용까지 아직 제시된 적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아, 좀 애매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A는 박스 다음에 바로 이어지긴 조금 힘들다 정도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왜냐면 경쟁이 심하다 해서 끝났잖아. 경쟁이 심하다가 좋으단지 나쁘다인지 말을 안 해줬잖아. 안 그래? 그래서 A는 지금 당장 오기 힘들 것 같고요. A 앞에는 뭔가 좀 소비자한테 좋은 상황이 먼저 제시되길 바란다. 자, B로 먼저 가볼게요. 그러나, however 있으니까 별표죠. 자, 그러나, 어머, 그 다음에 this도 별표겠죠. 이러한 오개념. 자, 그러면 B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이러한 오개념이라고 부를 만한 녀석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일단 however는 둘째치고 박스 다음에 B를 배치했을 때 이러한 오개념. 그럼 여기서 오개념이라고 말을 안 했잖아. 심지어 뭐야? 경쟁이 심해. 그 다음에 예시까지 들어줬잖아. 야, 솔직히 생각해봐. 햄버거 사주려고 그러면 햄버거 집 엄청 많지. 약간 이런 식의 예시까지 들어줬으니까 갑자기 이게 틀렸다고 말하긴 좀 이상하죠. 얘는 이걸 되게 맞는 것처럼 얘기했으니까. 됐죠? 그래서 오, this misconception 약간 이런 생각 드셔야 되겠고요. 아무튼 마저 읽어는 보자. 자, account for는 너무 중요한 숙어니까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설명하다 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차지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외워줘야 돼. 어쨌든 자, 그래서 이러한 오개념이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회사들이 광고를 하는지를 설명하지 못한다. 이 정도의 내용. 그럼 광고의 기역자도 아직 나온 적이 없잖아. 안 그래? 그거 뭐야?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 됐죠? 그럼 뭐야? 박스 다음에 A도 좀 어려운 것 같고 B도 이상한 것 같으니까 뭐야? 그럼 바로 C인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겠죠? 자, 그럼 C가 괜찮은지 한번 점검을 해봅시다. These. 자, 지시어, 연결사, 대명사, 관사가 나오면 반응해야 돼. 지시어, 연결사, 대명사, 관사. 그럼 뭐 하는 거야? 얘는 뭐 대명사라 보셔도 되고요. 지시 대명사니까. 그다음에 아니면 뭐 얘가 뭐 뭐야 저거 뭐 지시어라고 보셔도 되죠. 어쨌든 자, 이러한 경쟁 중에서 어머 wow. These라는 근거도 괜찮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서두에 색이라는 말 썼잖아요. 제가 내용상의 유사성. 제 박스 안에 내용이 뭐였어요? 경쟁이 심해요. 근데 이것도 뭐야? 회사들이 경쟁해요. 이런 말이잖아. 업체들이 경쟁해요. 회사들이 경쟁해요. 같은 말이죠. 아하. 색도 괜찮고 these도 괜찮기 때문에 뭐다? 박스 다음에 C는 괜찮다. A, B는 안 되는데 C는 괜찮네. 그럼 뭐야? 아이고, C가 제일 먼저 단 거 금방 알 수 있죠. 인정하십니까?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경쟁 중인 회사들이 아, 이제 여기서 나오네. 경쟁하는 회사들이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경쟁이 심하다 보니까 뭐야? 결국은 과도하게 광고를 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경쟁에서 광고로 넘어가는 매개체가 되는 거죠. 되십니까? 오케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광고 얘기가 시작되는 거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temptation 하게 되면 유혹이죠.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쉽게 이런 유혹에 빠진다는 거야. 우리가 빠지게 되는 유혹의 내용이 뭐냐면 광고를 뭐 한다고 보는 거야? 어머, 가격이 올라요. 제품의 가격이 올라요. 제품의 가격이 올라요. 이거 어디서 본 적 있지 않아? 제품의 가격이 올라요? 제품의 가격이 올라요. 와. 아, 자, 그래서 제품의 가격이 오른다는 게 뭐 여기도 있었던 내용이죠. 그죠? 자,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자, C 다음에 내가 A로 이어지면 안 될까요? 라고 착각할 수도 있잖아. 왜? 내용의 색깔이 이어지잖아. 제품 가격이 올라요. 이런 내용인 거고. 됐죠? 그래서 얘네들을 올리게 되는 거니까 오, 그러면 여기 제품 가격이 오른다고 했던 A로 가면 좋겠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also가 이걸 막아주죠. 왜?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A 앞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 소비자한테 뭔가 좋은 상황이 먼저 제시가 돼야 된다는 게. 안 그래? 그렇기 때문에 뭐다? 아, 지금 C에서는 아직 소비자한테 좋다라는 내용이 이런 방법 언급도 된 적이 없죠. 그럼 이제 봐봐. 박스 다음에 C가 일단 제일 먼저란 거 알았어. 그럼 이제 A로 갈지 B로 갈지를 고민해야 되는데 누구로 못 가? A로 못 가. 그럼 뭐야? C, B, A. 아, C, 바, 견. 이게 정답이 되는 거야. 되십니까? 그래서 사실은 C만 여러분들이 잘 읽고 그 다음에 A의 앞에서 어? 가격이 올라! 그 다음에 뭐야? A로 가가지고 어? 가격이 올라! 그럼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also 때문에 막힌다만 알아들었어도 일단은 CBA를 고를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해설. 선생님, 이거 너무 어려운데요? 이럴 수 있잖아. 자, 그럼 이제 해볼게. 자, 그럼 이렇게 가도 돼. 자, C 다음에 A가 안 된다는 것보다 C 다음에 BA가 괜찮다는 걸 증명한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죠? 자, 그래서 C 어디까지 읽었어? 자, 그럼 이제 광고가 심해지고, 그럼 이제 광고가 심하면 우리가 흔히 유혹에 빠지기 쉬운 생각이 뭐냐면 광고를 뭐로 바라봐? 아우, 가격만 올리는 거. 그러니까 비싸게 돈 주고 연예인 막 고용해가지고 이렇게 광고 찍으면 이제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야. 소비자한테는 이득이 하나도 없어. 아이고, 이렇게 생각하기 딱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즉 뭐야? 여기는 아, 경쟁이 심하면 광고가 심해지고 광고가 심해지는 건 나빠라고 얘기한 거야. 됐죠? 자, 그러면 A는 뭐야? 좀 또한 좋아지는 상황이었으니까 당연히 A로 갈 수 없다는 걸 증명해드렸지만 B가 별표죠. 그러나 이러한 오개념이 뭐 한다는 거야? 왜 뭐야, 회사들이 광고를 하는지 설명하지 못한다. 그럼 이제 그러면 지금 만약 C 다음에 B가 맞다면 이 B 문단에서 뭘 설명해줘요? 뭘 설명해줘야 돼? 뭔가 좋다라는 내용을 말해줘야죠. 광고한테도 좋은 점이 있다는 설명을 해줘야 돼. 그러면 B의 첫 줄에서는 뭔가 좋다라는 내용을 아직 설명 안 해준 것 같은데 다음 문장 이어가 볼게. 자, 그래서 이제 경쟁하는 애들끼리 이제 막 서로 이제 다른 제품을 파는 경우에는 광고를 하는 행위가 회사로 하여금 소비자들한테 새로운 상품에 대해서 뭐야? 정보를 알려준다. 어떤 정보를 알려주는 그런 순기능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해봐. 제가 보기엔 C 다음에 BA가 괜찮다는 걸 설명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아. 왜냐하면 여기는 this misconception인데 사실은 이 글 어디에도 오해 좀 찾기가 힘들 수도 있죠. 물론 이 이제 다 읽고 난 입장에서는 이렇게 광고가 쓰잘데기 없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오해고 광고는 장점이 있어라고 설명하는 글이야. 그렇기 때문에 CBA라는 걸 알고 읽으면 이러한 오해가 충분히 C에 있는 내용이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예를 들어서 C의 하반부에 오해가 없는데요 이렇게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제가 애초에 처음 설명드렸듯이 CBA가 그러니까 C, A, B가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C 다음에 A로 넘어갈 수 없다는 걸 증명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됐죠? 그래서 내용 정리해드리면 자, 경쟁이 심해요. 그 다음에 C로 넘어가서 광고를 많이 하게 돼 있어요. 광고하면 소비자한테 1도 이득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뭐 이거 그러나 이거 오해예요. 그래서 첫 번째 장점, 광고의 첫 번째 장점은 소비자한테 정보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은 뭐 한다는 거야? 당연히 소비자가 구매 결정을 위한 당연히 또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또 다른 장점이 있고 또 다른 장점이 있다고 해서 장점 2, 3, 4번을 순차적으로 언급하는 그런 문단의 순서를 배치해 주시면 되는 거겠고요. 따라서 여러 번 언급드린 대로 정답 5번 시바견 골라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순서 고르기 해설이었습니다.